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사무실에는 고양이가 산다. 뭐 하는 사무실이냐고는 묻지 마시라. 그냥 고양이가 살고 집사는 일하는 그런 사무실이다. 우리 실버는 처음부터 개냥이는 아니었다.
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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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바야.
고양이가 많던 곳에서 살던 아이라 그런지 눈치가 빠른 아이였다. 그래서 적응이 빨랐고 이젠 개냥이가 되었다. 어느 정도 개냥인가 하면 부르면 대답하거나 슬슬 다가올 정도이다. 자, 우리 실버의 장기를 보시라.
실버야,
이런 고양이가 많지는 않은 걸로 안다. 혹시 본인 집의 고양이가 그렇다면 댓글로 제보 바란다. 요즘은 붕붕이가 개냥이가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실버야. 붕붕이가 오네.
물론 붕붕이는 대답은 안 한다. 늙음하게 애교가 폭발하시는 중이다. 우리 실버의 장기가 하나 더 있다. 츄르를 보여주면 부르지 않아도 따라온다. 내가 피리 부는 사나이가 된 기분이다. 소파에 앉아 츄르를 드리면 내 무릎에 손을 살포시 얹으시고 그 자리에서 한 개를 다 드신다. 봐라, 저 빠른 혀놀림을. 잠시 함께 먹방 ASMR을 감상해보자. ASMR.
붕붕이는 츄르를 좋아하지 않는다. 이상하다. 고양이는 츄르를 다 좋아한다던데. 붕붕이는 역시 아직은 어려운 녀석이다. 오늘도 성격이 다른 우리 두 냥이와 행복한 날을 보내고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다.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히.